김동연 경기도지사는 지난달 31일 한미 관세 협상 타결에 따라 경기도 특별지원대책회의를 긴급히 소집했습니다. 이날 회의에 따라 도는 긴급경영 안정자금 500억 원 추가 지원, 무역위기 대응 패키지 지원 사업 대상 확대 검토, 관세협상 대책 예산 감액 추경 대상 제외, 무역위기 대응 시즌2 준비 등을 결정했습니다. 우선 관세 협상 타결로 불확실성은 해소됐으나 시장 개방에 따른 여파로 피해가 예상되는 경기도 중소기업을 대상으로 도는 긴급경영 안정자금 500억 원을 추가로 지원합니다. 또한 도는 현재 무역위기 대응 차원에서 5대 품목에 대해서 지원하고 있으나 이번 협상 타결 이후 화장품이나 의료기기 분야 등의 피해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도는 상황을 모니터링해가면서 지금은 5대 품목에 빠져있는 화장품이나 의료기기 업종 등을 패키지 지원 사업에 추가해 나가는 방안을 검토하기로 했습니다. 아울러 김 지사는 감액 추경이 불가피한 2차 추경에서 도의 여러 사업을 감액 편성하더라도 관세 협상 타결로 피해가 예상되는 기업에 대한 수출 지원 또는 관련한 사업이나 프로그램은 포함시키지 않도록 하라고 지시했습니다. 팍스경제TV였습니다.